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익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뜻길돈의 성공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과 시간을 같이 하고자 합니다. 교회를 설계한 건축가가요, 하루는 건축 현장에 갔답니다. 그래서 인부들과 얘기를 나눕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부를 만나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인부가 짜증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아, 보면 몰라요. 아, 이 무거운 해머로 빌어먹을 이 돌멩이를 때려 부수고 있소이다. 이 돌이 얼마나 단단한지 내 손이 부서질 지경이에요. 정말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니까요. 에이 참. 두 번째 인부를 만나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두 번째 인부는 귀찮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아, 돌 깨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일당 오십 불이라도 벌어야죠. 식구들을 먹여 살리려면 말이죠. 다음 세 번째 인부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세 번째 인부는 눈을 빛내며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저는 성전을 짓는 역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돌 깨는 일이 힘들긴 힘들죠. 그러나 제 손으로 지은 교회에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거라는 생각만 하면 가슴이 뿌듯합니다. 이렇게 똑같이 돌 깨는 일을 하면서 왜 이 일을 하세요? 라고 묻는 것에 대한 답변 세 가지를 여러분 들으셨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여러분은 왜 일하세요? 라고 물으면 어떻게 답변을 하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런 얘기 있잖아요. 골프장을 돌더라도 그 캐디는 몸이 점점점 약해지고 골프를 치는 골퍼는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캐디는 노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골퍼는 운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는가에 따라서 일의 의미와 가치가 달라진다는 거죠. 저도 예전에 연구소에 있을 때 미팅할 때도 늘 강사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일의 의미와 가치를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왜 강사가 됐어요? 여러분은 오늘 교육 왜 하러 나가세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가끔씩 질문도 하고 중간 점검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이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에 따라서 일의 성과가 달라지고 또 자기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첫 번째 인부와 같은 유형의 일을 하면 왜 하는지에 대한 목적도 분명하지 않잖아요. 그냥 일은 그저 어쩔 수 없이 해치워야 하는 부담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때려치우는 거죠. <laughs> 자, 두 번째 인부 같은 스타일은 어떤 걸까요? 아, 그렇죠.
가족을 부양하기 위한 생계수단이다. 먹고 살려고 일하는 거죠. 이런 거죠. 돈이 목적이죠. 그러면 돈이 적으면 그만두겠죠. 자, 세 번째 인부 같은 사람들은 일이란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 과정이자 자신의 재능을 보여주는 하나의 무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일의 가치를 아니까 좀 뭔가 같은 일을 하더라도 즐겁게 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는 거죠. 또 한 예가 있는데요. 미국의 한 철도 회사에서 두 사람이 도랑 파는 일을 하고 있었답니다. 한 사람은 같은 일을 수십 년째 계속 해오고 있고요. 한 사람은 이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젊은이가 물었답니다. 어, 어제 저녁에 회장님 리무진에서 내린 사람이 선배님 아니십니까? 선배는 말했답니다. 그렇다네. 회장님과 같이 저녁을 먹고 왔다네. 젊은 사람이 의아하면서 다시 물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회장님과 같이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까? 어, 회장과 나는 오래전부터 잘 아는 친구 사이일세. 우리는 똑같이 오래전에 이 도랑 파는 일을 시작했다네. 그런데 회장은 꿈을 갖고 날마다 일을 했고 나는 시간당 일 달러 오십 센트를 벌려고 일을 했다네. <laughs> 제가 강의할 때마다 교육할 때 자주 인용하는 예화였습니다. 저는 기업 경영자들한테 컨설팅을 할 때요, 돈 때문에 뜻을 달리하는 사람들을 붙잡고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그냥 놔주고 풀어주라고 합니다. 돈만을 목적으로 일하는 사람보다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그만큼 재밌고 보람찬 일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고 길 따라 돈이 온다. 이게 바로 뜻길돈의 성공 원리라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뜻 있는 사업 할 거야 그러는데 그런 분들은 그렇게 돈을 많이 벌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게 바로 뜻길돈의 성공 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일본의 후쿠시마 마사노부 씨라는 분이 있는데요. 일이 즐거워지는 세 가지 이야기에 나오는데요. 본래 일은 재밌거나 지루하지 않다. 일의 의미를 찾는 일은 일의 가치를 깨닫는 길이며 일의 가치를 알게 되면 일이 즐거워진다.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생각에 달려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분 말대로 얘기하자면, 그분 말대로 얘기하자면 일을 재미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스스로 일을 재미없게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즐기려고 하면 무슨 일이든 재밌어지고 시켜서 마지못해 하면 무슨 일이든 지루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의미를 부여하면 그 일은 곧 가치를 갖게 되고 일의 종류와 상관없이 하고 있는 일에서 나름의 의미를 찾으면 일은 얼마든지 즐거워질 수 있다는 거죠. 뜻을 세우면 길이 난다는 거죠. 뭐에 따라서? 뜻을 세운 만큼 길이 열리고 확장되고 그 길 따라 돈이 온다. 이게 바로 뜻길돈의 성공 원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태익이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